네, 안녕하세요. 어쩌다 아주농부입니다. 자, 오늘은 나무가 여기 심어져 있었는데 뭐 신고 원황도 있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. 제가 알기로는 추황도 있고. 근데 여기를 다 밀어버리고 지금 다 밀고 여기 하우스파이프 했던 것도 다 뽑고 이렇게 싹 밀어버렸습니다. 예. 신화를 심으려고, 신화. 그래서 신화 묘목이 지금 보면 이렇게, 예, 미리 미리 여기다 이렇게 담가놨습니다. 400주 정도 된다고 했는데, 야, 이렇게 바뀌었을지는 진짜 꿈에도 몰랐네요. <laughs> 야, 바뀌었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이렇게 지금 여기 아마 이렇게 심을 모양이에요. 아, 근데 이렇게 심는 게 더 나을 뻔했지 않았나? 여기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내려오니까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심는 게, 근데 어차피 마찬가지긴 한데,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다녔네? 길을? 아, 이게 낫나? 물이 내려가려면은 이렇게 가도 날 텐데, 배수가. 제가 봤을 때는. 어쨌든 뭐 여기는 그 농장주가 이제 계획하에 하는 거라 제가 이제 뭐라고 얘기할 건 아니고, 아, 이렇게 심었구나. 이렇게 심으려고 지금 자리를 잡았구나. 이야. 아, 그 얘기가 이거 저쪽 내려가니까. 여기가 지금 이경사가 이렇게 내려가네, 이쪽으로. 그럼 여기는 이렇게 내려가고, 이렇게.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아, 이게 또 여기가 그러네. 아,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묘목을 심어놨구만. 이렇게. 지금 이게 다 묘목 심어놓은 겁니다. 이게. 이게 쭉. 줄을 안 띄우고 심었구만, 이쪽은. <laughs> 네.
그러지 않냐? 봐봐, 저기, 나 저기 6m만 어. 나 저기 6m 봐.
근데 여기가 지금 정사각형이 아니어가지고 어차피, 야, 저 밭이 진짜 애매하구나.
예.
여기가 완전히 봉우리네, 봉우리.
예, 예.
여기가 저쪽으로는 또 저쪽으로 기울고, 이쪽으로 이쪽으로 기울고.
이게 제가 좀 늦더라도 줄 좀 약간 띄어갖고 하자는 게 그거라.
그래 나중에 이쁘게 나와야.
항상 가본데.
나오고, 나. 이만, 이만, 어. 심하게 또 갈았네, 승기. 응? 오케이. 이 하나가 너무 나쁘게 되는 거야. 아니, 내가 잘못, 이쪽 잘못 잡은 거야. 일단 한번 해보고, 일단 봤으니까. 좀 밀어.
전체적으로 보면
들어봐. 이건 밀어버려, 저거. 밀어, 팔 필요 없이. 아니,
좋아.
걔는
좀만 더 여기 좀만 더.
약속을 안 되지 마. 약속을 하지 마라.
한국말 잘 통해? 안 통하잖아. 잠깐 있어봐. 잠깐, 잠깐 기다려. 아직 기다려봐.
이게 뭐야 이게?
여기 상토. 조금 이제.
됐어요?
아. 얼마. 코코넛 것 같은데? 다 했어? 쟤는 어떻게 물 주고 시켜야 되겠네. 잠깐만.
아니, 저기도 다 있잖아. 안 했잖아. 저 뒤에.
거칠어. 힘이 거칠어. 그 옆으로 빼버려, 형님. 요 굵은 거 몇 개만 빼, 옆으로 씻어버려. 아, 됐어. 잠깐만요. 잠깐 있어봐. 오케이. 요 자리입니다.
아, 저기 없어갖고.
아, 더. 쟤 볼락, 이따 삽질시켜야 되겠다.
아이고.
선양께 금방 해본다.
왜 없네 여기는?
오케이.
그냥 해?
아이씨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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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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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야, 요거는 심어보자. 맞다.
심어?
네. 이 자리네. 응. 나무. 따라오고. 따라오고. 이쪽 덮어야 돼, 이쪽으로. 어.